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EBSlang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자, 오늘은 계절의 여왕 오월 이십일에 실시되는 HSK 오 급 자, 예상문제 특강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HSK의 예, 여왕이 되시면 되겠어요. 아, 남자분도 계시군요. 아, 그래요. 아무튼 오월 달에 시험 준비하시는 분 좋은 계절인 만큼 HSK에서 수확을 거두시기를 바라고 항상 여러분들 곁에는 저 리우가 예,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은 이렇게 예상 문제로 마무리하시는데 이번 것만 말고 그 전에 것도 쭉쭉쭉쭉쭉쭉쭉 몇 년치가 있어요. 한번 쓱 보세요, 여러분들. 아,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이번 시험 말고 이제 일 년에 뭐 한 번씩 추가 시험이라는 게 있죠. 아이비티로 보는 그 추가 시험들 오월 칠일 날 아, 실시됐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앞으로 또 추가되는데 혹시라도 추가 시험 보실 분들은 필히 예상문제 특강을 한 번씩 다 보고 가셔야 됩니다. 네, 비슷한 거 나와요. 알겠죠? 자, 어, 그러면 문제를 다운받아서 문제를 미리 푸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독해 이 부분 그리고 듣기 삼 부분, 어, 듣기 이 부분의 서술형이죠. 가져왔습니다. 자, 듣기, 독해 이 부분은 열 문제 나오고 이게 육 급 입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공부 열심히 하시고 가셔야 돼요. 육 급 가실 분들은. 네, 물론 오 급 문제를 풀 때는 빨리 답을 찾는 게 중요하지만 평소에 공부를 할 때는 내공을 잘 쌓아서 육 급까지 예, 바라보고 가셔야 되겠네요. 문제를 푸는 방법은 먼저 한 문제, 한 문장을 읽고, 한 문장 읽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를 보고 답을 찾고, 답이 첫 문장에 나오는 문제가 최소 세 문제입니다. 무조건 세 문제, 최소 세 문제 이상은 첫 문장에 답이 딱 나와버리니까 답이 나오는 순간 더 이상 읽지 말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이게 아주 중요하다. 왜? 시간이 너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 싸움이다 라는 거 꼭 명심해 두시고, 한 문장 읽고 답 찾고, 답이 없으면 그 다음 문장 읽고 답 찾고, 알겠어요? 어, 답이 있으면 그냥 넘어가고 더 이상 읽지 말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보겠습니다. 연구는 발견했다. 그럼 발견한 내용이 다 나오죠. 어, 그리고 이제 독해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구조 분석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어, 사람들이 为一场表演에게鼓掌하고 환호해주는 전체는 이제 이 정도를 수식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연에, 공연에, 하나의 공연에 场은 양사입니다. 鼓掌, 와, 오빠! 환호해주는 이 정도는 不仅 나오는 순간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저 뒤에 而且나 还 나오죠. 이런 구조들이 한눈에 보여야 됩니다. 取决于 이 단어 필단하지만 아주 중요하죠. 뭐뭇에 의해서 결정된다. 네, 이것에 의해서 결정될 뿐만 아니라 또 이것에 의해서도 결정된다. 그러니까 공, 공연자의 수준, 연기자의 수준에 의해서 결정될 뿐만 아니라 관중 간의 상호 영향에 의해서도 결정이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아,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글을 읽을 때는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글이 무슨 내용을 말하고 싶은 건지 글의 요지를 잡아야 되는데요. 不仅还 이런 이 접속사 엄청 중요해. 虽然但是가 number one, 不仅还 number two. 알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은 바로 뒤에 있어요. 알겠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뒤에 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뒤에 걸 중심으로 우리가 그 다음 내용이 간다는 걸 알아야 돼요. 듣기에서든 독해에서든. 알겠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있어요. 당연히 우리가 연기자의 수준에 의해서 박수, 와 연기 잘했다 막 박수치기도 하지만 때로는 관중 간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상호 영향에 의해서 간다. 이게 막 이 말이 약간은 좀 뭐합니까? 추상적이긴 하기 때문에 그 다음 문장을 들어보면 이제 거기에 대한 구현, 부연 설명이 나오는 거죠. 그렇지만 일단 여기서 어, 답을 한번 찾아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응? 구장 박수는 그래서 전염이 될 것이다. 전염이 된다. 이제 후에는 습관적인 거니까 그냥 할 것이다 하지 말고 전염이 된다. 따옴표를 쳤는데 실제 전염이 아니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상황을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들 영화관에서 박수 잘 안 치죠. 영화 끝나면 박수 잘 안 쳐요. 근데 간혹 어떤 영화요? 막 뭐 물론 이제 영화가 좋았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간혹 박수 쳐지는 경우는 한두 사람이 박수를 칩니다. 그럼 막 어떻게 따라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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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래. 그죠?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응? 응. 그래서 답이 이제 A번이 사실은 나와줘야 돼. 여기서 나와주면은 정말 이 독해력이 좋은 사람이에요. 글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끝까지 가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려요. 알겠죠? 어. 그럼 이제 그래 몰랐다 치고 이제 좀 가보죠. 답을 확실히 준 건 아니니까. 관중들의 평판 기준이 不一 하나가 아니다. 같지 않다 이거죠. 演员很在乎在乎 중요하죠. 어, 在乎는 뭐예요? 신경 쓴다. 그래, 不在乎 하면 신경 쓰지 않는다. 개의치 않는다 이거죠. 관중들의 박수 소리를 매우 신경 쓴다. 뭐 그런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볼까요? 관, 어, 鼓掌会使 연기자들의 情绪가 高涨 뭐야? up되게끔 해주는 거죠. 막 격앙되게. 예. 자, 그럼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좀만 더 보겠습니다. 어? 어. 아, 여기 답을 아직은 모른다 치고 가보죠. 그러면 모른다 치고 当什么什么时 네. 어, 어떤 사람들이 예, 몇 사람들이 开始鼓掌 하면은 그죠? 어, 当什么什么时는 이제 전체 부사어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고 하나 안에는 항상 이렇게 하나의 문장이 옵니다. 예, 몇몇 사람들이 开始鼓掌开始가 동사죠. 예. 这种情绪는 变는 就죠. 就会 여기서부터는 부사어들입니다. 在人群中传播开来. 자, 여기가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몇 사람이 박수를 치기 시작하면 이러한 감정은, 이러한 정서는 어, 사람들 사이에서 전파돼 나간다. 开来는 보어로 쓰인 거고 전파돼 나간다란 말을 뭘로 바꿔놓은 겁니까? 네, 전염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답을 직접 읽어주진 않았죠. 어떤 문제는 그대로 본문에 있는 걸 답으로 내는 문제도 있고 이것처럼 传播를 살짝 틀어서 传染로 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살짝 어려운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쌍반점은 뭡니까? 상반되는 내용을 대비시킬 때 많이 쓰죠. 비슷한 내용을 병렬할 때도 쓰고요. 当什么什么 똑같은 구조입니다. 한 사람이 박수를 멈추면 周围的人 주변 사람들도 也会慢慢停下来 멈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자, 꼭 세 번. 몇 번? 세 번. 아니, 열 번이죠. 열 번. 죄송해요. 바른 정자를 써가면서 열 번 읽으셔야 돼요. 열 번. 이렇게. 응? 응. 세 번이 아니고 열 번. 열 번. 꼭 구조를 보면서. 알겠죠? 제가 아까 주어수로 목적 해줬죠? 그 구조를 보면서 열 번을 읽으시는 게 여러분들 그래야 속독이 돼요. 나중에. 처음부터 속독은 없어요. 아, 학생들이 선생님 저 시간이 너무 모자라요. 그래서 문제, 문제 좀 많이 풀어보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절대 안 돼. 내공이 없는데 문제만 많이 푼다고 그 내공이 쌓입니까? 반드시 열 번을 읽어야 내공이 쌓이고 그런 다음에 한 이백십 점 이상은 받고 최소한. 음? 그리고 나서 문제를 더 푸는 연습을 해야지. 그러면 안 돼요. 자, 이 보면요. 중국의 위인전 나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열 문제 중에서 여덟 문제, 아홉 문제가 다 설명문인데 일반 상식과 관련된, 아까 거는 일반 상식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중국의 역사, 문화, 지리, 인물 이런 거 다 나옵니다. 한간은, 한간은 뭐요? 당나라 때 화마 명자야. 이 화마, 말을 그리는 명가, 말을 잘 그린 사람이야 이거죠. 为了能 근데 이제 뭐 하냐? 이거 갖고 답을 찾긴 좀 그러니까 한 문장만 더 읽어요. 为了能画好马, 하, 어, 말을 잘 그리기 위해서, 자, 목적이죠. 他常去 그는 자주 어디 가서 去马厩里,去马厩里 어디로 갔어요? 마지오에 가서. 마지오라는 것은 뭡니까? 마구간인데 이 단어 당연히 외울 필요도 없어요. 외울 필요도 없어. 왜? 문맥상 마구간이지 뭐예요? 그 마구간이라는 단어는 필수 단어도 아니고 오급도 아니고 육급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평생 뭐 마구간이라는 단어를 그 쓸 일이 있겠습니까? 승마를 하지 않는 이상? 그죠? 음. 관찰마, 예. 승마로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자, 아무튼 말을 막 관찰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냥 대충 말 그리는 게 아니고 마구간 가서 막 엄청 관찰을 하는 거죠. 어떨 때는 一待就是好几个小时. 어떨 때는 한 번 기다렸다 하면 뭐뭐 한다. 한 번 기다렸다 하면 한 번 기다렸다 하면 是好几个小时야. 그죠? 어, 몇 시간을 막 기다립니다. 어, 기다리가 아니고 머무르다. 죄송해요. 待는 머무르다. 이가 같습니다. 기다리다는 뜻일 때는 사성이고 여기서는 待 일성으로 읽어주면서 머무르다죠. 한 번 머물렀다 하면 그 마구간에서 몇 시간. 여기까지 딱 읽고 하고 싶은 말이 뭔지 보죠. 대충 보면은 말 잘 그린다. 그리고 그 말 그릴 때 그냥 대충 그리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관찰하고 막 그렇게 해서 그렸다. 이게 노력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하거든요. 어, 성격이 온화하다 이런 내용은 거의 낼 얘기가 아니죠. 어, 지금 딱 한 문장만 읽어도 이 글이 뭘 얘기하고 싶은가 알잖아요.
한간, 한간이 그린 말은 매우 잘 그렸다는데 그림을 잘 그린다는 것은 생동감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답이 안 나오면 더 읽어야 됩니다. 응? 응. 눈치 빠른 사람은 여기서 답이 나오고 당나라 때는 말을 그리는 사람이 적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게 아니죠. 딱 봐도 답이 아니잖아요. 人们并不欣赏韩干的马,韩干的画. 사람들은 결코 좋아하지 않았다. 欣赏은 감상하다도 있고 마음에 들어하다 좋아하다. 이 한간의 그림을 어, 좋아하지 않았다. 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 야, 아니죠. 부정적인 거 절대 답이 아니에요. 부정적인 거. 그러니까 A하고 B 중에 답이 될 확률이 높은데 이게 지금 성격 얘기가 아니니까 아싸! 여기서 B번 찍고 가야 되는 거예요. 문제 풀 때는. 明白了吗? 음. 난 그래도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시간을 좀 더 투자해야 된다. 더 글 읽어볼게요. 这样,就这样 이렇게. <clears throat> 他将 여기서 将은 바자죠. 왜냐면 어디까지 걸립니까? 等까지. 等 뒤에 명사는 생략돼 있고요. 등 명사 앞에 将은 바죠. 말의 성격 특징과 그리고 동작 규칙이죠. 动作规律 등을 摸 摸는 원래 쓰다듬다인데 이거를 잘 뭐 한 거야? 탐색하는 쓰다듬는다는 거 실제로 이렇게 쓰다듬고 이런다는 거 쓰다듬고 더듬는 건데 이걸 잘 어, 뭐 한 거야? 모색한 거죠. 그죠? 어. 말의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본 거죠. 어떻게? 摸得一清二楚非常清楚죠. 清楚를 찢어놨잖아요. 아주 잘 모색해냈다, 탐색해냈다 이거죠. 그래서 他笔下的马 그의 붓 아래에서 말은 千变万化神态各异.神态各异는 주어 형용사가 다시 하나의 술어가 된 거예요. 이 표정과 태도가 각각 다르다. 이는 다르다. 그 变化가 변해 있죠. 엄청 변화를 많이 한다. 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被人们称赞为 사람들이 被자 다음에 주어 동사죠. 사람들이 칭찬을 해요. 为 플러스 명사는 보어죠. 뭐뭐으로. 能跑动的马 뛸 수 있는 말. 그림 속에 있는 말이 실제로 뜁니까? 그래서 따옴표 쳐놨는데 이게 바로 생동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까지 읽었을 때 답이 나온다면 조금 아쉽네요. 예, 이 정도 아까 중간 정도 읽어도 답이 生动이란 말은 어차피 직접적으로 읽어주고 있지는 않고 能跑动的马 이게 이제 가장 확실한 이 힌트긴 한데 마지막까지 읽으면 시간이 너무 낭비되니까 대충 시험 문제가 그래요. 딱 한 문장, 한두 문, 한 문장만 읽어도 아, 이 글이 지금 성격 얘기, 이 사람 얘기가 아니고 이 말, 이 사람이 그린 말 얘기잖아요. 화마 명제하니까 아, 그럼 거의 여기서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건 답 아니고 특히 이렇게 부정적인 거 아니고. 알겠습니까? A, B, C, D 중에 선택지 알겠죠? 음, 이 정도면 답이 나와야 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 번 복습해서 읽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서술형 듣기.
이 부분인데 이제 서술형이죠. 어, 단문이 들리고 거기에 문제가 두 문제짜리, 세 문제짜리인데 처음에 삼십일, 삼십이 번부터 시작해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인데 두 문제짜리, 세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그 다음에 두 문제, 두 문제죠. 알겠죠? 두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오케이? 예. 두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이렇게 갑니다. 음. 그래서 이제 세 문제짜리인데 미리 에이비씨디를 보고 들으면서 맞는 걸 동그라미 칩니다. 들으면서 맞는 걸 동그라미 치고 마지막에 질문이 들리면 내가 찍은 답 맞는가 보고 문제와 문제 사이 간격 약 십삼 초 때는 사십이, 사십삼 그 다음 질문 에이비씨디를 막 보고 있어야 돼요. 明白了吗? 그때 가서 제발 좀 답을 고민하지 마세요. 어차피 고민하고 찍으나 그냥 찍으나 똑같잖아요. 자, 자 에이비씨디 봐드립니다. 듣기 할 때는 절대 원문 단어 보지 않습니다. 자, 제발 제가 하라는 대로 해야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요. 进步快는 진보라고 하지 말라고 했죠. 진보를. 그죠? 뭐 보수와 진보입니까? 그게 아니죠. 발전이 빠르다. 발전이 빠르다. 향상이 빠르다. 발전이죠. 향상. 手很灵活 다 비슷한 단어들입니다. 灵活 뭐야? 민첩하다. 머리로 치면은 잘 돌아간다. 응? 응. 똑똑하다. 손으로 치면 동작이 민첩하다. 灵活 중요한 단어. 技艺高的人 기회가 높은 사람. 지 어떤 기회. 응? 기교와 그 다음에 예술적 기교를 말하죠. 예술적 기교. 기회가 높은 사람이냐. 想法가 독특한 사람이냐. 아, 어떤 사람인가? 들린 사람 물어보네요. 容易输 쉽게 진다. 알겠죠? 어, 게임에서 지다 이기다. 물론 이 输자는요, 이 뜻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게 자동차가 지금 부스로 있죠. 그래서 운송하다, 운반하다 이게 일 번 뜻이죠. 그래서 게임에서 지다 나오고 退步很大. 여기서는 지금 진부의 반대죠. 퇴보가 아주 크다. 그러니까 매우 많이 퇴보한다. 그 다음에 易发生争吵, 이는 容易죠. 争吵는 논쟁입니다. 논쟁이 쉽게 발생한다. 水平得不到提高 수준이 향상되지 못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사십일 번 谨慎은 어, 이게 지금 평가하는 거죠. 怎么样 하겠네요. 谨慎 비슷한 단어 신중하다 해봐요. 谨慎,谨慎,自信 자신감 있다. 受人尊敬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比自己优秀 자신보다 우수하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한번 어, 들어보겠습니다. 원문은 절대 보지 마시고 같이 가보겠습니다. 음.
第三十九到四十一题是根据下面一段话。
如果你想迅速提高棋艺，
뭐라고 그래요? 如果你想迅速提高棋艺 만약에 당신이 뭐 하고 싶다면 迅速提高棋艺 빠르게 迅速 신속하게 提高棋艺 뭘 높입니까? 棋 기회를 높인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提高棋 이 기회를 높인다. 提高棋艺어, 문제는 아직 모르겠지만 A번에 棋高가 가장 많이 들렸죠. 그러면 일단 동그라미 치고 가야 돼. 이게 백 퍼센트 확정답이 아니고 이게 이 답의 확률이 높다라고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나중에 이제 들어보면 알겠지만 이 高手最可能是什么意思?高手 고수! 이 고수. 이 고수가 뭔지 알죠? 아, 그 연예인 이름 말고요. 고수. 아, 고수야. 그 뭐야? 기회가 높은 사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답이 일단은 찍어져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힘들어요. 이거 다 내용을 기억하기가 힘들거든. 그러니까 최대한 들린 단어들 위주로 찍어주시면 돼요. 내용 절대 들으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게 서술형 듣기는 육 급 입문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내용 듣기는 상당히 어렵죠. 내공이 거의 이백오십 점 이상은 돼야 내용이 좀 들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成为下棋的高手。
그래서 뭐가 됩니까? 下棋的高手. 자, 여기서 뭐가 들렸냐? 下棋.下棋가 뭐예요? 장기 바둑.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바둑. 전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건 바둑이니까 바둑을 두는 고수가 된다.
那最好 的办法，
자, 바둑을 두는 고수가 된다. 자, 가보겠습니다. 成为下棋的高手. 음, 下棋. 바둑을 두다고. 원래 이제 바둑은 이렇게 围棋고, 그 다음에 장기는 뭐라고 그래요? 象棋라고 하죠. 象棋. 그 다음에 围棋 이렇게. 근데 그 합쳐서 下棋 바둑을 두다, 장기를 두다. 여기서는 바둑으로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들어볼게요. 음.
成为下棋的高手。
자, 그 다음.
那最好的办法就是找高手下棋。
예. 그래서 이제 如果가 아까 거기까지 들리고, 그러니까 기회를 높이고, 그 다음에 아, 고수가 되고 싶다면, 那最好的办法，那如果那那么着，那么那最好的办法就是找高手下棋。 바로 그게 뭐냐? 이 가장 좋은 방법은 고수를 찾아가서 장기를 두는 것이다.
如果找一个棋艺和你差不多，
뭐라 그래요? 如果找一个棋艺和你差不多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왜냐면 如果找一个 이거가 왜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가 이거가 수식하는 명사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럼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구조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찾는다면 어떤 이거 什么什么的样的人을 찾아서 장기를 둔다는, 아니 바둑을 둔다는 얘기겠죠. 如果棋艺和你差不多 기회가 기회가 당신과 差不多 비슷하거나 그리고
甚至比你还差的人下棋，
이거는 거죠. 甚至 심지어는 比你还差的人下棋 이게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如果找一个这样的人下棋한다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항상 우리가 이제 중국어는 수량이 발달돼 있거든요. 如果找一个 하는 순간 아, 이거가 수식하는 명사 나중에 들리겠구나. 그럼 그 안에 관여가 되게 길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구조적으로 좀 들어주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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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구조가 어법입니다. 구조가 어법이에요. 그래서 아까 독해 이 부분 했잖아요. 그 주어 술어 목적어 이런 거 많이 보라고요.
알겠죠? 어, 많이 읽으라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어, 이런 사람들과 장기를 두게 되면 어떻게 되냐?
虽然你可能会轻而易举地战胜对手，
네, 虽然你可能会轻而易举地战胜对手。虽然 쪽은 답이 아닙니다. 虽然 쪽은 중요하지 않죠. 비록 너는 轻而易举 어렵죠? 안 들어도 돼요. 战胜对手. 어, 战胜 싸워 이기는 거죠, 상대방을. 근데 이런 거 다 안 들렸을 때 그냥 흐름상 무슨 얘기 하려는지 딱 첫 문장 이쪽을 대충 잡고, 그죠? 어, 고수가 되고 싶으면 고수를 찾아가라. 당신과 비슷하거나 당신과 못한 사람과 하면 당신 당연히 이기죠. 비록 이기지만 하고 싶은 말은 그러나 이쪽 있죠. 虽然 뒤쪽에 但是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런 데가 중요하다고요. 그러나 이 虽然이 들리면 그걸 기다려라.
但并不能使你的棋艺得到提高。
뭐라 그래요? 但并不能使你的棋得到提高. 결코 당신의 기회가 높아지게끔 할 수는 없다. 그죠? 使你的棋得到提高. 자, 자 여기서 잠깐 보고 가면요. 아까 첫 번째 앞부분에서는 뭐였어요? 이 고수가 되고 싶으면 고수를 찾아가서 주고, 그러면서 다른 가정을 하는 거죠. 응? 어. 如果如果 크게 두 가지로 상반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당신이 당신과 비슷하거나 못한 사람이면 당신은 실력이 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 사십 번 문제가 나중에 들리는데 和水平相当的人下棋会怎么样?相当이 여기서는 이제 서로 비슷하다는 뜻이죠. 어, 매우가 아니고요. 상당히가 아니고. 그래서 문제를 나중에 듣긴 들어야 되겠죠. 근데 읽으면서 들으면서 내용상 맞는 거를 찍어보면 몇 번입니까? 水平得不到提高. 아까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不能使你的棋得到提高죠. 不能이 있으니까 得不到提高. 水平으로 좀 바꿔놓고. 그래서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두 번째 문제는 답을 읽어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문제까지 조금 들어줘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였죠. 살짝 어렵습니다.
和高手对弈，
어, 和高手对和高手 고수랑 대국을 하면, 이게 대국이라는 말, 예, 이런 단어 몰라도 되죠. 너무 어려워요. 이게 이제 전문 용어죠. 바둑, 바둑을 두면 또 또 이 바둑 두는 거죠. 예, 전, 어, 이 고수와
你既能发现自己的不足，
예, 你既能发现自己的不足, 당신은 에, 자신의 부족함을 뭐합니까? 이 발견할 수 있고, 그죠? 어, 그 다음에
又能学到对方的优点。
뭐라 그래요? 又能学到对方的优点. 또 상대방의 이 뭘 또 받아요? 优点도 배운다. 장점도 배우죠.
只有取长补短，
只有取长补短. 자, 여러분들 只有가 들리면 반드시 뭐뭐 해야지만 뒤에 뭐가 나와요? 才才能. 그죠?
取长补短 이런 성어는 좀 어렵긴 하죠. 장점을 취하고 단점을 보완해야만 뭐한다?
你的棋艺才能逐渐提高。
뭐라 그래요? 你的棋艺才能逐渐提高. 당신의 기회는 비로소 점점 높아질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죠? 음. 말했듯이 서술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육 급 입문. 그러니까 내용을 다 듣기 힘들어요. 일단 단어도 어렵고 독해도 안 되는 판국에 이게 좀 듣기가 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서술형은 들리는 거 위주로 답을 찍는 연습 먼저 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내공이 이제 이백삼십 점 이상 들렸을 때 좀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백삼십, 오십 됐을 때.
其实，
사실은 하고 들어갑니다. 其实 나오면 이제 이쪽도 중요하죠. 其实 뒤쪽도.
交友也是同样的道理。
뭐라 그래요? 交友也是同样的道理. 똑같은 이치다. 뭐가? 交友,交友,交友가 뭘까요? 네, 딱 안 들리죠. 이런 게 바로 서면어죠. 단어를 한 자씩 들어야 되거든요. 交朋友를 줄여버렸습니다. 交友, 친구를 사귀는 것도 동일한 이치다. 똑같은 이치다. 이거죠.
如果你想成为一个优秀的人，
如果你想成为一个优秀的人, 만약에 당신이 우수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그죠? 사, 우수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이게 바둑만의 얘기는 아니다.
最好的办法就是
最好的办法就是 가장 좋은 방법은 당연히 바둑과 똑같이 어때요?
和比自己强的人交朋友。
아, 和比自己强的人交朋友. 자신보다 강한 사람, 자신보다 나은 사람. 그죠? 강하다는 게 여기서 더 우수한 사람, 나은 사람과 친구를 사귀라. 여기서는 强이 优秀의 뜻이죠. 그래서 답이 D번이죠. 사십일 번에. 알겠죠? 어. 어떤 사람과 친구를 사귀라 이 말이죠.
和这样的人交往，你
和这样的人交往 이런 사람과 교제를 하면
你会获益匪浅。
에, 어렵네요. 获益匪浅 이런 성어 필요 없다. 获益는 이득을 얻는 게 匪浅. 이 匪는요 재밌는 게 어, 도적놈이랄 때 도적인데 이게 이 匪 아니다 하고 같은 뜻이고요. 浅은 물이 얕다인데 얕은 게 아니다. 적지 않다. 그죠? 어, 수익을 이익을 많이 얻는다. 얻는 바가 많다 이거죠. 음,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 중요한 거는 음, 자기보다도 나은 사람을 만나라. 제가 보면요, 항상 제가 첫 번째 뭐라고 그러냐면 먼저 친구를 <laughs> 버려라 그래요. 공부를 해야지, 공부를. 근데 사람들은 꼭 보면은 자기 주변의 친구들 공부 안 하거든. 자기만 조금 더 하거든. 거기에 만족하고 살아요. 응? 응. 근데 이제 오프라인 와서 예, 수업을 듣다 보면 옆 사람하고 이게 이제 오프라인의 장점은 그거죠. 이게 온라인의 장점이 있고 오프라인 장점인데 오프라인 장점은 뭐예요? 옆 사람을 보면서 경쟁을 하는 거고. 근데 오히려 성격상 옆 사람이 잘하면 기죽어갖고 못한다 이런 사람들은 온라인이 나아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자극받고 막 더 도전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오프라인이 낫고요. 왜냐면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경쟁을 하니까요. 그래야 발전을 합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가 어, 맨날 이게 뭐죠? 자기가 잘하는데 만족하지 말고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자꾸 만나서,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극을 받아서 나도 막 하고 그래야 돼요. 그래야지 중국어도 같이 들읍니다. 알겠어요? 어. 자, 어, 집에 가셔, 아니 집에 가셔, 저 집에 있죠. 자, 복습을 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열 번 받아쓰기 하기에는 너무 무리하니까 열 번을 꼭 읽으시면서 아, 서술형도 조금은 이렇게 예, 흐름을 잡아서 듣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내용은 들으려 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들으려 하면 들리지 않을 것이요, 듣지 않으려 하면 들릴 것이다. 딱 여러분들은 에이비씨디 집중해서 최대한 들린 것들 맞는 내용, 아 지금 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들리는 단어만 듣고 에이비씨디를 가지고 그리고 들리는 단어 갖고 전체 글의 흐름을 유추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답을 어, 찍는 연습부터 하고 서서히 들리게 돼요. 내공이 쌓이면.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자, 祝大家取得好成绩 좋은 성적 받으시고요. 자, 시험 보기 전에는 내가 공부하고만 나온다. 이 주문을 외우시고 우리 시험 잘 보시고 육 급도 EBS랑의 누들 강의와 같이 해 주실 거죠? 약속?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